그 춘하추동이라는 게, 이 춘하추동, 이 사주 명리를 공부할 때 쓰는 여러 가지 그 도구들 중에 제일 먼저 이야기, 이해해야 되는 것이 이 우리가 춘하추동의 순환성인데, 결국 순환성이라는 것이 결국 어디서 나오느냐? 시간 속에 나온다고. 시간, 시간. 이게 이 시간이라는 것을 밑에 바탕을 두지 않고 공부를 하면 예, 계속 예, 헤맨다는 거죠. 시간이라는. 그러니까 시간은 무엇에 또 파악되는 운동성이에요. 운동성. 예. 운동성에 의해서 파악이 되는데, 예, 이 운동의 어떤 방향이나 법칙 이런 것들이 결국 뭘로 우리 살아가는 데서는 춘하추동이라는 사시운동이죠. 사시. 예. 사시운동에 의해서 이루어지더라. 그렇게 예, 오행적으로 우리가 목을 이해해야 되겠다. 목을 이해. 목이 도대체 뭐냐? 예, 그때 나무를 떠올리면 안 되고 뭘 생각해야 되고요. 아, 봄. 봄이라고 하는 계절적인 기운이 어떤 걸 주느냐. 이걸 생각해 보시라는 거죠. 봄. 그래서 봄이 주는 어떤 운동성, 그 다음에 여름이 주는 운동성, 그 다음에 가을이 주는 운동성, 겨울이 주는 운동성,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운동성으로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이해해 줘야 된다는 거죠. 그 운동으로 이해하지 않으면 이제 계속 헷갈리는 거예요. 계속 헷갈리게 된다. 그래서 이, 그 제일 큰 <clears throat> 사실, 춘하추동이라는 제목을 쓴 이유는 뭐냐? 결국은 운동이요, 시간이다. 예. 그리고 우리가 운명적으로 사건이 일어나고 한다는 것도 전부 시간이 존재하기 때문에, 시간이 존재하기 때문에 존재한다 이 말이죠. 시간이 존재하기 때문에. 예, 시간 때문에 있는 거니까 그 시간 속에서 결국 드러나는 사물의 운동성이나 방향은 춘하추동이다. 요 네 개 이상 알 필요가 없어요. 그렇게 예, 도사님이 되는 데에 예, 필요한 게 초등학교 한 오 학년 정도의 자연 음, 실력이면 일단 됩니다. 예, 그건 이제 자연. 그 다음에 좀 더 이제 예, 섬세한 것은 예, 고등학교에 나오는 뭐 생물지리, 예, 뭐 여러 가지 저, 저 지구과학 이런, 이런 가지 저 물리, 화학 여기에서 나오는 기본 개념만 음, 이 소화하고 있어도 얼마든지 예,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초등학교 오 학년 정도면 이미 알 수 있는 거다. 이렇게 쉽게 생각하세요. 예.
그래서 그런 뜻에서 이제 이 춘하추동이라는 거를 제가 그 타이틀로 예, 붙여놨는데, 오늘은 그 예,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그렇게 예, 앞으로 어떻게 제목 속에서 어떻게 어떻게 다루게 된다 이런 것을 전체적으로 점검해 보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보세요. 오늘 타이틀만 쭉 한번 보면서 이제 어떤 걸 어떤 걸 하게 될 거다 하는 걸 아시게 되는데, 예, 사주 기초하는 데서 기본과 정렬, 예, 기본과 정렬이라는 게 처음에 우리가 그 선생님이 바람풍이라고 이빨 새는 발음을 하는 바람에 서당 훈장이 제자도 그냥 바람풍 하는 따라서 하는 식으로 하면서 결국 우리가 뭘 놓치느냐면 기본을 놓쳐가지고 제대로 공부를 못한다 이거죠. 예, 절대 기본을 놓쳐서는 안 된다. 예, 기본만 잘해놓으면 얼마든지 예, 실력을 가다듬을 수 있는 거죠. 전부 다, 다 밤새워 책을 읽지만, 밤새워 책을 읽지만 결국은 아침이 되면은 알 듯 모를 듯 모를 듯 끝난다는 거죠. 예, 그렇게 안 하려면 우리가 기본적인 것부터 잘 된다. 그러면 사주학 어디서부터 칼을 뽑아야 되느냐. 예, 이 부분, <clears throat> 이 부분에서 이제 제일 먼저 우리가, 예, 사주팔자라는 것이 성립되는 것을 처음부터 어떻게 우리가 이해할 것이냐, 이런 걸 다루게 될 겁니다. 예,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연결해서 충실한 기본을 위한 그 개념을 이해하는 것, 예, 연결해서 다루어지는 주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튼튼한 기본기 위에 정렬을 하는 그 중간 타이틀 있죠. 거기에 오행, 오행 자체의 기본, 오행 자체를 이해하는 기본. 어디에다가 우리가 바탕을 두고 오행이라는 문자를 이해할 것이냐, 뭐 이런 것들을 또 다뤄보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부분이 그 역법. 여기서 역법은 그 달력입니다. 달력. 예, 달력. 예, 예, 예. 달력이 어디서 나왔고, 달력이 어디서 나왔고, 우리가 간지가 어떻게, 예, 우리 역법과 상관관계 속에서 표현되어 있느냐, 이런 것들을, 예, 다뤄보는 부분이 될 겁니다. 예, 그 다음에 그 자연과학으로서의 그 오행과 역법. 예, 그게, 예, 초등학교 한 오 학년 정도의 그 자연에 대한 이해, 자연에 대한 이해. 그 다음에, 예, 고등학교에서 대충 다루어지는 우리가 그 과학 시간에 다루어지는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알고 있다면, 예, 표현 자체만, 표현이 우리가 간지로 표현됐을 뿐이지, 다 알고 있는 정보를 간지로 옮겨놨다는 거죠. 그러니까 대자연에, 대자연에 원래 문자는 없었다는 거죠. 대자연에 문자는 없었다. 예. 문자 이전에 뭐가 있었다고 해요? 대자연이 있었다. 문자 이전에 대자연을 보고 어떻게 했다고 해요? 대자연을 보고 문자를 만들었다 이거죠. 그 문자를 갑을병정으로 해서 쭉 이렇게 쭉 써놔가지고, 예, 무언가를 상징하기 위해 써놨는데 이것을 다시 대자연으로 못 내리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현대인의 작업, 작업이 제일 어려운 게 뭐냐? 갑을 보면은 예, 분명히 그 대자연에서 왔는데 이걸 다시 현실 속에 돌리지 못하기 때문에, 예, 이제 학문, 학문으로 분리되기 시작합니다. 문자는 문자대로 뭐와 예, 자연과 문자가 이제 분리되기 시작합니다. 또는 현실과 문자가 분리됐다는 거죠. 이런 분리를 막으려면, 막으려면 대자연에서 왔는 과정을 봐야 되고 이것으로서 다시 돌아갈 수 있는, 예, 과정을 이렇게 관찰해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자연과학으로서 우리가, 아, 오행을, 오행이나 역법이 도대체 어떻게 맞물려 있느냐. 예, 그 다음에 그 춘하추동 사시의 학문, 아까 제가 첫 타이틀을 말씀드렸죠. 예? 예. 춘하추동만 알고 있으면, 봄, 여름, 가을, 겨울만 알고 있으면 답은 다 나온다 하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음양과 오행의 의미 하는 거죠. 음양과 오행. 이제 음양과 오행의 의미를, 예, 우리가 그동안 뭐, 뭐, 어, 양은 뭐, 낮에 해당하고, 어, 바, 음은 밤에 해당하고, 이렇게 배우면 꽝이라는 거죠, 꽝. 예. 예, 양은 남자에 해당하고, 뭐, 남자는 양에 해당하고, 여자는 음에 해당하는데, 이렇게 배워도 꽝. 예. 그래서 그 음양과 오행의 의미를 도대체 어떻게, 어떻게 가장 본질적인 의미를, 예, 어, 받아들일 것이냐. 그런 부분을 이제 이 부분에서 다루게 됩니다. 자, 보세요. 그 다음에 그 사주정법의 논의하는 것을, 이 부분을 우리가 처음 공부하는 분들이나 기존에 공부를 했는 분들이 이제 사주를 정하는 데 있어서의 그 전, 그, 어느 것이 우리가 정확하게 사주를 정하는 방법이냐. 그래서 간지를 세우는 방법이죠. 말 그대로. 사주 간지를 세우는 방법이 어느 것이 대체로 보편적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만한 수단이 되느냐. 그런 부분을 쭉 다뤄보고, 그래서 정확한 시간을 위, 시간을 다뤄보는 공간, 그 다음에 태어난 연을 다루는 공간, 그 다음에 월을 정하는 기준, 일을 정하는 기준, 시를 정하는 기준, 이런 식으로 연월일시를 무엇을 근거로 해서 우리가 정해야 가장 그, 그 사람이 영향을 받는다고 보는, 영향을 받는다고 보는 간지를 적을 것이냐. 그래서 이, 이 풀이는 못하더라도 사주는 좀 옳게 적어보자는 거죠. 그전에는요, 선생마다 다 이렇게 정한, 아직도 지금, 에, 뭐 이렇게 통일은 안 돼 있습니다. 사주 간지를 정하는 방법이. 이렇게 선생 따라서 전부 다 다른데, 그럼 어느 것이 더 정확한 것이냐 하는 것을 한번 좀 따져보자는 거죠. 예, 따져봐서 이론적으로 점검을 해보자. 이렇게 정하는 이론, 저렇게 정하는 이론. 그 사주는 거꾸로 보더라도 사주 자체는 정확하게 적어야 되잖아요. 대체로 지금은 예, 많이 통일이 되어 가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어떤 논의는 그렇게 많은 시간을 할애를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옛날에 이런 설이 있었다. 아, 이런 설이 있었고, 이렇게 간지를 정하는 법이 있었다. 이런 것들을 한번 쭉 어, 훑어보는 그런 어떤, 어떤 부분이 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그 천간과 지지, 하는 천간 지지 한번 봐보세요. <clears throat> 예, 천간론에서, 예, 천간은 왜 열 개냐? 예, 천간은 왜 열 개냐? 예. 그 다음에 각 천간의 의미와 작용하는 것도 없어요. 예, 천간이 왜 열 개로 구성되어 있느냐 하는 것을 먼저 다루게 될 거고, 예. 그 다음에 천간 자체의 그 의미, 상징성, 이런 걸 통해서 바로바로 팔자 해석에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지지, 지지는 왜 열두 개냐? 예. 천간이 열 개면 대충 지지도 열 개 같으면 딱 좋겠는데, 왜 지지는, 예, 두 개가 남느냐? 예, 그, 그 부분을, 예, 다뤄보고, 예. 그 다음에 지지의 의미와 작용하는 부분도, 예, 다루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거기 그 삼합의 의미와 작용하는 거 한번 봐보세요. 예. 삼합의 의미와 작용, 그거 동글뱅이 좀 치세요. 예. 그 부분이 굉장히 첫, 그, 처음으로 그 삼합에 대한 부분을 다루는 부분인데, 예, 삼합은 뭐냐면, 예, 삼합은, 삼합만 잘하면요, 사주 공부를 다 행하다는 거 없습니다. 삼합만 잘하면. 이렇게. 예, 삼합은, 예, 말 그대로 만물이 물성을 변화시켜가는 모양을 드러냈다가 사라지게 하는 만물의 물, 순환의 어떤 원리를 그대로 상징해 놓은 거예요. 이 삼합만 알아도, 예, 완전히 도사님이 될 수 있습니다. 도사님이. 예. 이것만 달통해도, 예.
삼합만이에요. 그래서 이 첫 수업을 그때 삼합을 아마 뒷부분 다시 또 다루게 됩니다. 다시 예, 삼합 부분을 또 다루게 되는데, 그때의 시간을 놓치지 말고 삼합을 한번 잘 들어놓으시면 이 삼합이 얼마나 중요하고 삼합, 삼합 가지고 해결 못할 게 거의 없다라는 것까지도 알게 됩니다. 대부분 우리 텍스트에는 어떻게 다뤄요? 인오술 삼합이다. 뭐 신자진 삼합이다. 끝. 인오술이 합하면 화가 된다. 신자진이 합하면 수가 된다. 끝. 설명이 없어요. 설명이. 삼합이라는 걸 써놓고 이 삼합의 원리, 원리가 뭐냐, 이것에 대한 어떤 깊은 어떤 그 고찰이 없고, 또 이것을 그러면 어떻게 써먹는 거냐, 삼합 가지고 어떻게 사주 해석을 해나가느냐, 이런 것에 대한 풀이가 텍스트에 거의 없어요. 그런데 삼합은 이게 오행보다도 오행보다도 그 더 중요한 거예요. 삼합이. 오행보다. 그러니까 대부분 다 우리가 그 오행이 사주학에서 음양 오행 이렇게 배우죠, 그죠? 음양은 제일 위에 있다 치고, 음양 오행이 거의 뭐냐면 헌법처럼 생각해요. 헌법. 음양 오행으로 전부 설명해야 되고 음양 오행이 다 설명될 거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애석하게도 사주학은 예, 음양 오행을 헌법으로 삼지 않는다 예요. 예, 헌법 삼지 않는다. 예, 오히려 그 사주팔자에서는 뭐냐면 간지가 가장 위에 있는 헌법과 같은 거예요. 간지. 이렇게 정확하게 말하면 사주팔자는 음양오행학이 아니라 간지학이라는 거예요. 간지학. 예, 간지. 그리고 이 간지를 해석하는 여러 가지 수단으로서 뭐가 이 음양적인 요소도 있고 오행적인 요소도 있는 거예요. 근데 요 음양오행 통틀어서 대별할 만큼 힘이 강하고 이해를 정확하게 해줘야 되는 것이 바로 삼합이에요. 삼합. 네. 그러니까 간지 알고 삼합 알면 음양오행 필요 없다 이 말이죠. 몰라도 돼요, 음양오행이. 예. 그렇게 그렇게 하면은 야, 저렇게 또 무슨 또 뻥을 깔았고, 예? 그 수많은 그 재현들이, 예? 재현들이 음양오행을 금과 옥조처럼 여기고 소중히 쓰고 있는 거를 오히려 사이드로 돌리고 돌리고 간지와 삼합을 더 앞세우느냐. 이건 시간이 지나보면 이제 차츰차츰 이해를 하실 겁니다만은, 이 말 그대로 간지 자체에 대한 이해가 없이는 사주명리는 절대로 달통할 수 없습니다.
근데 간지를 음양으로 때려 이으니까 골머리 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갑, 을, 인, 묘가 갑, 을, 인, 묘가 예, 전부 다 목이다. 텍스트에 나오죠. 제일 먼저 목, 목화 토금수부터 가요. 목화 토금수. 토금수 딱 써놓고 상생상극이 있다. 그리고 이 목화 토금수의 기운을 간지적으로 표현하면 갑, 을, 인묘다. 그렇게 대부분 다 공부를 배웁니다. 공부를 하고 배우고, 예. 가르치고 또 그렇게. 그런데 예, 정밀한 음, 우리가 명리에 대한 이해가 있으려면, 이해가 있으려면 예, 갑을 인묘를 다 다르게 이해를 해야 돼요. 완벽하게 다른 거예요. 갑하고 을은 완벽하게 다르고, 갑하고 묘도 완벽하게 다르고, 갑하고 인도 완벽하게 다르다. 다 글자가 다르다 이 말입니다. 예. 근데 처음에 오행적인 설명할 때 편리하기 때문에 갑은 목이다, 을은 목이다, 인은 목이다, 묘는 목이다 이런 식으로 가르쳐버려요. 그럼으로써 뭐냐면 약간 눈을 갖다가 한쪽으로 모아줘가지고 집중시키는 효과는 있는데 결국은 전체를 다 못 보게 하는 거죠. 그 말대가리 아시죠? 애들가. 예. 옆에 못 보게 하고 달리는 완전 말대가리 만들어버리는 거죠. 예. 그래서 처음부터 공부를 기왕 음, 이 공부를 깊이 하시는 어떤 차원에서 공부를 한다면 예, 갑을 인묘는 전부 다 다른 글자다 라고 일단 이렇게 이해를 하십시오. 그리고 이것이 운용되는 모든 과정이 모든 과정이 어디 드러나냐면 바로 삼합에 드러나는 거예요. 예, 삼합. 그래서 갑을인묘가 움직이는 모든 것이 삼합에 드러나면 삼합만 잘 이해하면 되겠네요. 예, 맞습니다. 예. 삼합 가지고 설명 못할 것입니까? 없습니다. 예. 다 설명돼요, 삼합으로. 그러니까 그만큼 중요한 부분이니까 그, 그날은 웬만큼 스케줄이 바쁘신 게 아니면 그 삼합의 그 음녀작용할 때는 꼭 그 참가를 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그 삼합을 잘 소화했다면, 야, 사주팔자 별거 아니네. 그러니까 삼합의 원리를 잘 응용하는 사람들은요, 응용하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그 원리 속에서 많은 것을 스스로 전법을 개발할 수 있어요, 전법. 전법 자체를 개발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삼합의 원리를 잘 꿰뚫은 사람들은. 예를 들어서 오늘이 일진이 을해일이에요, 을해일. 그죠? 을해일인데, 예, 쥐띠가 왔다. 자, 쥐띠 자생이 왔다. 자, 이 사람은 무엇을 물으러 왔을 것이다. 이것을 삼합을 하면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삼합을 하면.
삼합의 원리를 터득하면, 예, 이 사람은 신분이 대충 어떤 사람일 것이며 무엇 때문에 물으러 왔을 것이다. 그러면 야, 뭐 팔자에 간지도 안 적고 그것도 안 적고 일진하고 띠 모으면 다 본다 이 말인데, 사실은 그게 정답이에요. 예. 일진하고 띠만 보면 싹 다 보는 거예요. 그게 어디서 나오느냐? 바로 이 전법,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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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합의 어떤 운용 원칙 또는 <clears throat> 원리에서 바로 개발되는, 고안되는 전법이라는 거죠. 예. 삼합은 일단 제가 몇 번, 여러 번 다룹니다. 아, 뒤에 가면은 또 삼합이 다시 또 그 여러 가지 신살론에서 다시 다뤄지고, 예. 자, 그래서 그 삼합의 의미와 작용하는 그 부분들. 그 다음에, 예, 삼재 해놨죠. 삼재. 예, 삼재라면, 야, 씨, 가르칠 게 없어가지고 또 삼재를 가르치나. <laughs> 예, 대부분 다 우리 공부를 좀 한 분들은 또, 우리 삼재는 뭐 우리가 일반 교양적으로 많이 듣죠. 그죠? 삼재, 예, 삼재다. 예. 그래서 뭐 누구든지 예, 십이 년 주기로 어, 삼 년씩 지배한다고 보는 게 예, 삼재인데, 예, 단순하게 우리가 그 삼재의 그 의미를 뭐 삼재가 왔기 때문에 좋다 나쁘다 이런 개념이 아니고, 예, 삼재를 우리가 삼합을 알고 나서 삼합을 알고 나서 삼재의 의미를 잘 보라는 거죠. 예, 삼합을 알고 나서 삼재의 의미를 잘 보면, 예, 이 삼, 삼재가 어떤 작용, 현상 이런 것들을 작용 현상을 일으키는지를 알 수 있다는 거죠. 예, 작용 현상. 그리고 예, 간지 내에 있는 글자들이 어떤 글자도 다 말, 예를 들어서 말띠인데 원숭이 달에 태어났다. 자, 이렇게 간지 표현이 됐다 칩시다. 이때에 에, 범이 오면, 범이 오면 이 말띠라고 하는 띠를 중심으로 볼 때는 이것이 뭐가 된다고 해. 예, 뭐 십이신살적인 표현도 있을 것이고 뭐 여러 가지 표현도 있는데, 이 원숭이에 대해서 예, 삼재와 흡사한 작용을 일으키면서 그 사람에게 일어나는 사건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동시에 해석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삼합과 삼재라고 하는 거예요. 삼합과 삼재. 예. 그래서 야, 삼재 가르치는 선생 억수 수준이 없는 선생이다. <laughs> 대부분인데 예, 그냥 텍스트에 나오는 일반적인 의미의 삼재가 아니고, 예, 삼합과 삼재가 어떻게 맞물려 있느냐 하는 구조를 보시라는 거죠.
그래서 그걸 보면 이 시기에 이런 현상, 저 시기에 저런 현상, 이런 것들이 같이 맞물려 드러나는 걸 볼 수 있다는 거죠. 맞물려 볼 수 있다. 자, 그래서 그것은 삼재편은 예, 삼합과 같이 덩달아서 같이 이렇게 다뤄질 겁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그 십이신살이라는 것이 이제 삼합을 다루고 나면 이내 예, 다루어지는 신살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예, 말이다면 아까 범을 썼지만 이 범인자가 신살적으로 예, 말이 범을 만나니 어떠한 작용력과 조화력이 발생하더라 하는 것이 예, 십이신살인데, 지지와 지지끼리의 여러 가지 관계가 표현된 것이다. 일단 그렇게 기본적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이 신살을 잘 다루면, 잘 다루면 그 시기의 행동 양상, 행동 양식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 어떤 방법이 된다, 해석의 방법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십이신살. 그래서 저는 십이신살까지는 이렇게 좀 우리가 의미가, 활용도나 의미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잘 다뤄야 돼요. 근데 대부분 또 텍스트에서는 십이신살 뭐 이런 것이 있다, 이걸로 끝나버리죠. 그죠? 활용도를 그렇게 많이 두지 않는데, 십이신살도 사실은 삼합만 잘 이해하면, 삼합을 잘 이해하면은 저절로 터득되는 거고, 그 다음에 십이신살에 의한 논리가 발달되면 저절로 다른 것도 다 해석돼요. 그래서 뭐, 그, 뭐, 사주풀이에서 뭐 육친도 안 가르치고 막 계속 이런 것만 이제 앞부분에 <laughs> 다루는데, 처음에는, 예, 들으시면 좀, 예, 이해가 안 되는 부분도 뭐 있을 것이고, 빨리빨리 막 비견겁재 나오고 막 그 육친 나오고 막 이래야 재밌는데, 예, 그런 게 안 나와서 처음에 이제 공부했는 분들도 답답함을 느끼는데, 예, 제가 강조하는 이유가 그때 이제 수업을 들어보시면 알 것이고, 또 그걸 가지고 해석을 해보시면 큰 해석의 새로운 형식을 발견할 수 있다는 거죠.